다 계시는데?
어? 들어가면 보이겠죠?
<clears throat>
아우 추워. 너무 추워요.
진짜요? 저는 덥네요.
늙어서 그런가?
아, 그 맥큐님이랑 지아님 앞에서 늙었다 그러면 안 되지.
미안해요. 아, 맥큐님 19살밖에 안 된다고요. <clears throat> 살, <clears throat> 여고생.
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
오케이.
오케이. 때리지 않겠죠?
오케이. 제가요? 에이, 저 태어나서 사람을, 아, 맥큐님이.
아니, 맥큐님이요. <laughs> 도망가야 돼.
일단 한 번부터 조지고요.
<laughs>
어머, <laughs> 어머.
<laughs> 일단 한 번부터 좀 <laughs> 눕히고요.
어머, 너무 좋구요.
아, 뭐야, 왜 나한테 와? 뭐야, 왜 나한테 오는 거지? 아, 그게 나였어?
너무 좋구요.
나였구나. 아, 도망가.
아, 일단 도망가.
도망가.
<laughs> 아.
한 명부터 조시진다 그래가지고 나는 아닌 것 같은데?
지아님, 근데 왜
해가지고 뒤돌았는데 눈 마주쳤어.
없어요? 아, 뤼칸님 그 Fall Guys 그 동영상 그 봤는데 유튜브 <clears throat> 바지를 벗기시던데.
네.
<clears throat>
어우야, 어우야, <laughs> 어우야.
어? 에이.
<laughs>
에이, 제가요? 에이.
아니, 내기 첫 번째 내기가 그 바지 벗기인데
여러분 저거 저만 보이나요?
어떻게 이거 맞아?
오야 오야.
뤼칸 잠시 일로 와봐요.
<laughs>
어딨어?
저거 저만 보이나요?
뤼칸님 바지 벗기로 가자.
저 공중에 떠있는 옷?
어, 아니야, 나도 보여요. 뭐야? <laughs>
뭐야 저거?
얘는 왜 거기서 이래?
이거 뭐지?
이거 보고 있어요. 이거 요즘 계속 그래요.
아, 진짜요? 저거 먹고 싶다.
뭐야 저거?
궁금한데 무슨 옷일까요? 먹고 싶어.
<laughs> 우와, <laughs> 저기 옷도 있어.
<laughs> 레어템 아니에요? 알고 보니까. 구독과 좋아요.
어디 가요?
어디 갈까요?
뤼칸 가는 곳.
아, 그럼 뭐 어디든지 따라오는 거예요? 아, 설렜어. 아, 잠깐만. 아,
어차피 따라가게 할 건데.
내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?
아, 오케이.
아, 오케이.
그럼 나 사람 없으면 연마을 가야지.
아우, 저도.
어, 뭐야.
<laughs>
때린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아, 아닌 거 같네.
<laughs>
<clears throat> 나이스.
같이 먹으실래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석궁 있는데.
석궁?
어우.
아니, 석궁에 혹해서 들어가지 말라고요.
<laughs> 아니, 석궁 이름만 말했을 뿐인데 왜 어후랑 어후.
아니, 그냥.
아니, 이름을 말했을 뿐인.
누가 그랬습니까?
아, 누가 그랬지? 누구였어?
그러게요, 누구였을까?
<laughs>
나와서 굴로 들어갔어요?
어, 하나 저
확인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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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니, 누가 뭘 눈을 쏘길래 저렇게 못 죽이는 거야?
안 맞아. 잠깐만.
와, 깜짝이야. 여기도 앞에도 있었네.
기절이죠.
네.
어,
그게 안 맞아.
언니? 언니 그거 아니야.
이거는 죽을만 했다.
<laughs> 서로 애미사고였나요, 혹시?
그럼요. 그럼요.
<laughs>
혼자 쏜 거 절대로 아닌데. 감사합니다.
하기, 하기.
네, 오케이.
하기, 하기.
아, 씨.
<laughs>
아, 이거 다시 보기 영상 지워야 되겠는데?
얼마나 구렸으면.
아, 미치겠다.
와, 진짜. 너무 놀랍다.
아우, 쪽팔려.
한 대도 안 맞은 거 실화입니까, 벡터?
와, 놀랍다.
<clears throat>
아, 저거 나. 아, 얘기 궁금한데요, 저. 아니, 에미.
네? <laughs> 아니, 아니야.
차라리 에키였으면 더 나을 것 같은데.
아니야.
저 다시 보기 바로 보러 가도 돼요?
아니, 아니, 지금, 지울 거라니까요? <laughs> 아니,
이미 틀어서 못 지움.
마우스패드를 다 썼는데, 이거를 <laughs> 조금씩 보정한다고 했는데.
<laughs>
와, 방금.
아, 겁나 쪽팔리네. 아씨. 진짜 보러 간 거야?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오랜만에 해가지고.
<laughs> 어머. 어머, 어머.
아니, 오랜만에 해가지고. 음?
어, 어머.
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죠.
아씨, 땀나.
나도 볼래.
아, 땀나.
여기다, 여기다.
아, 그 잘 쐈는데, 두 번째 거는, 세 번째.
그니까요. 두 번째 건지, 세 번째 건지 잘 쌌는데.
첫 번째 그, 아, 근데 저거 쏘기 힘들어.
아씨.
<laughs> 원래.
그죠? 그래.
그쵸?
어려운 거야.
아, 저거 쏘기 힘들어, 원래.
오케이, 오케이. 뭐요?
저, 이거 가져가세요.
응?
마음에 지금.
아, 아니.
<laughs>
더러워, 더러워. 아, 어? <laughs> 아니.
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
<laughs>
빠르게 배우시는군요. <laughs>
아이, 그런가?
천재라는 소리 안 들으셨어요? 아, 안 들었을 것 아, <laughs>
아, 천재까지? 아, 정말. 글쎄요, 방송하면서는 바보라는 소리 더 많이 듣는 것 같, 이상하다. 난 머리 좋은데.
여기 스나 대탄 하나. 종소리, 멀리.
어? 총소리.
335.
NW.
355.
저건 뭔데? 반대쪽인데요?
갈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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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까요?
<laughs> 아이, 뭐, 아이,
<laughs>
갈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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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까요?
싸우고 싶어요?
아니요, 그냥 보러 가고 싶. 인간이 그리워요. <laughs> 14명인데 우리 여태까지 보낸 2명이 끝이잖아.
아니, 옆에 3명이나 있는데 말이야.
아,
뭐야. 왜 이렇게 사람이 안 남았어요.
그니까요, 14명밖에 안 남았는데.
뭐야, 뭐야, 왜 이래. <laughs>
빨고 갈 거예요. 둘 다 밑에 있어요? 아마도? 하나 배 쪽인 것 같은데, 하나 내 근처고.
맞아. 아, 기절.
하나 어디예요?
확인이 안 돼. 확인. 끝.
나이스.
<laughs>
뭐야, 화염병 맞았구나. 어시 된 거 보니까.
나이스.
<laughs> 아, 재밌네.
와, 빵킬 치킨이라니.
어이구.
나이트.
어시만 했네, 어시만.
<clears throat> 몬스터?
몬스터 한 박스.
아, 박스채로 드세요? 이겼네.
네.
몬스터 좋아하시는구나. 술 좋아하시나요?
네.
아, 님 말고요. <laughs> 아, 여기서 나온다고? <laughs> 아.
어.
여기도 있는데? 오, 나 죽어.
누나?
하나 기절.
들어갑니다. 조금만 기다려요. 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.
아!
아래다.
아!
언니?
예, 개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고.
어디?
나이스.
아!
예, 오른쪽. 죽이러 온다.
<laughs> 올라와줘요, 온세비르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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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거기 한 명 살리는 중. 아이고, 맥큐님 죽겠다.
나 죽어요.
안돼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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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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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얘 탄 없다, 얘 탄 없다, 얘 탄 없다.
아, 좋아요. 나 탄 없어, 나 탄 없어.
안돼.
아, 이거를.
아니. 조졌다. 와, 씨.
몇 층에 몇 층? 3층?
다 죽었어, 다 죽었어.
안 되겠다. 3층 오세요. 우리 주먹방 하자.
끝났어, 끝, 끝. 죽였어요?
주먹방 하자.
저방 합시다.
들어와 들어와
<laughs> 잠깐만. 나 피부터 먹고 시작하죠, 우리.
A few moments later.
고?
들어와.
발소리 들릴 것 같은데.
우와!
아, 아파.
어, 뭐야? 겁나 잘 때려. <laughs> 겁나 세 보여.
<laughs> 안 맞아.
안 맞아, 안 맞아.
Yes! 다음 들어와.
다음 들어와, 다음 들어와.
막지마 막지마 막지마.
길 막아, 길 막아, 길 막아.
<laughs> 꿀잼, 꿀잼. 아,
어.
아, 웃겨.
넌 뭐야 이 새끼야.
쟤 뭐야?
<laughs>
사람 뭐야, 진짜.
재밌게 놀고 있는데. <laughs> 아. 오, 나이스.
아, 웃겨. 아, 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
어, 뭐야, 그 와중에 잡았어.
그니까요. 가서 주먹으로 때리자.
무조건 할게.